2020년 9월 18일, 여러분은 지금 세상의 틀을 바꾸는 작은 소리 Remnant Voice와 함께 서밋 타임을 누리고 있습니다. 어릴 때 사촌 동생 집에서 해리포터 책을 봤어요. 다 못 읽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뒷내용이 미치도록 궁금한 거예요. 결국은 책방 가서 그걸 돈을 주고 빌리고 밤에 자는 척하면서 부모님 몰래 책을 끝까지 다 읽었어요. 그런데 이놈의 책이 7권까지 시리즈로 이어진다네요. 제가 다 클 때까지 저는 이 이야기의 끝이 너무 궁금했어요. 책도 보고 영화도 보고 엄연히 말하면 실존하지 않는 판타지의 완결을 위해서 저는 시간, 돈, 체력을 투자한 거죠. 이야기가 완결되지 않는 걸 못 견디는 성격이기도 하지만 그만큼 그 소설이 재밌다고 느꼈기 때문이었어요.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죠. 책을 끝까지 읽으면 어떻게든 내 궁금증이 해소될 거라는 믿음이 있었거든요. 저는 요즘 그런 질문을 해요. 하나님이 제 인생의 여정을 모두 예비하신 것이 확실한가? 이거를 묻고 있어요. 처음에는 조금 의심하는 마음의 질문을 했죠. 만약에 이게 틀리면 Remnant Voice고 뭐고 다 삽질이잖아요. 그런데 제 마음에는 내가 가는 길이 언약의 여정이 맞다는 생각은 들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물어보기 시작했어요. 다음 내용이 궁금해서 미치겠다고요. 제 시간과 돈, 노력이 어디에 들어가야 하는지 좌표를 제대로 찍을 수 있으면 원이 없겠다고 물어보고 있어요. 하나님이 낭비하는 시간은 없지만 이제 제 입장에서도 딱히 시간과 노력을 낭비하고 싶지는 않거든요. 저만 그런 거 아닐 것 같은데요. 우리는 먼 미래에 있는 결말을 쉽게 이야기하는데 오늘에 대한 확신이 없어요. 해리포터가 볼드모트를 이길 거다. 이건 솔직히 정해진 결말인데 그 과정은 책을 까보기 전에는 모르는 거잖아요. 오늘 부족한 선택을 하나하나 쌓아가는 게 어떤 복음의 결론으로 이어지는가. 결국 저는 그걸 알고 싶은 거죠. 하나님은 결말과 좌표는 명확하게 찍어주셨어요. 오늘 제가 뭔 짓을 해도 237개 나라를 살릴 성전은 세워지겠죠. 그러면 제가 오늘 하고 싶은 건 하나예요. 삶의 작은 순간 하나하나도 결론을 향한 과정임을 느끼고 기쁘고 싶어요. 지금 별것 아닐 때 제가 충분히 기쁘지 않으면 나중에는 기쁘기 위해서 너무 큰 돈과 노력, 시간을 써야만 할 것 같거든요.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만큼 저도 오늘 기쁘고 싶은 거예요. 오늘이 여러분에게 최고의 서밋 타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. 여러분은 지금 세상의 틀을 바꾸는 작은 소리, Remnant Voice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